솔직히 궁극기 배우면 녹턴 궁이야. 사거리 보이시죠 여러분들? Top 로밍, bottom 로밍. 이제 mid 오른 없어지면 전 라인이 공포에 떨겠죠.
안녕하십니까, 개리형입니다.
제가 요즘에 고민이 있어요. 어떤 고민이냐면 머리 색깔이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원래 제가 초기에는 지금 보시면 진짜 머리가 너무 많이 빠졌잖아. 이때가 약간 그립더라고. 핑크의 맛을 한번 보니까 그리워지더라고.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되게 화면빨이 잘 받아요. 봐봐, 이게 되게 칙칙하지 않아? 너무 칙칙해. 이거 얼굴도 칙칙한데 여기도 칙칙해. 아, 이거 핑크 머리 때는 되게 사람이 혈색이 돌아와 보이거든요. 야, 이게 내가 와, 이거 처음에는 되게 이게 난 너무 창피했어.
핑크색은 안 된다. 핑크색은 안 돼. 핑크색은 안 돼.
근데 있다 없으니까 그립네. 이런 저 이상한 걸까요? 그리워 막. 눈썹은 안 하고 다시 핑크색으로 컴백을 할까 지금 좀 진지하게 고민 중이고요. 다다음 영상에 혹시 머리가 핑크색이면 그러려니 하세요. 누구도 다시 시키지 않았던 핑크 개리형이 다시 올 수도 있다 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니? 저저번 영상에서 mid 오른으로 북미 챌린저 사 등 출신 베크님을 섬광과 같은 뇌지콜로 솔킬을 따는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그 이후에 저한테 이런 질문이 좀 왔어요. mid 오른 어때요? 이런 질문이 되게 많은데 오늘 주제는 mid 오른, mid 오른의 장단점, mid 오른이 언제 좋은지 언제 구린지에 대해서 오른장인 고춘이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니?
협곡에 오신 것을.
패치에 스킨 열세 개 나왔고 심지어 트런들까지 있는데 오른 스킨은 어딨어?
내년에 나올 겁니다. 좀만 기다리자 우리. 오른 삼백 판 이하 어, mid 오른 금지입니다. 오른 삼백 판 이하 유저분들은 일단 top 오른으로 오른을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mid 오른 하셔야 돼요. 저는 숙련된 조교 오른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저는 괜찮습니다. 근데 저는 오른만 거의 진짜 삼천 판 했거든요. 딜교환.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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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존나 섹시해. 존나 카리스마 있어. 오니? 이거는 신발 살게요. 트페 약간 기동력 저도 억제하려면 신발부터. 어... 가는 중이긴요. 어? 아! This is mid 차이.
이겨야지. 와, 이걸 이걸 진다고? 이걸 왜 졌? 야, 이겨야지. 그치, 이겨야죠. 다 해줬는데. 다 했죠. 갱플 캐리라고요? 갱플 캐리라고요? 오니? 잘했네. 제법 놀 줄 아는 녀석인가? 오니? 미드 오른은 봉풀주를 되게 많이 들어요. 봉풀주. 봉풀주가 소규모 교전이나 미드 유지력이 되게 좋아. 이런 뚜벅이 라인한테 로밍 가는 게 너무 좋아. 제가 미드니까 bottom도 갈 수도 있고 top도 갈 수도 있거든요. 그렇지. 야, 이 와중에 카서스 궁극기 뭐냐? 어, 좋다. 야, 그 벽을 넘네. 맞고수인데? 아니, 오니? 분위기 너무 좋았는데 왜 싸웠을까요? 오니? 먹자 우리. 야, 트페 상대로 레벨 앞서고 킬 어시도 앞서는 게리 형식 미드 오른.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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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좋겠다. 나 살려줄 수 있겠니? 나 힐, 힐도 있어, 힐도 있어. 친구야, 나 힐 있어! 오케이, 게이득. 슈퍼 이득이죠. 상대 원딜을 자르고 미드 뚱뚱이 컷. 게이득. 저거 안 될까? 됐다, 이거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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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요렇게 맞추고 여기 airborne. Kill은 카서스 주는 게 베스트. 이 이상 킬 먹으면 게임 이상해져요. 메모하세요. 미드 오른 분들 적절히 드세요. 이미 전 배불러요. top 오른이랑 다른 게 미드라서 top도 풀어줄 수 있고 bottom도 풀어줄 수 있는 거야. 철거보다는 로밍이야, 로밍. 궁극기가 거의 녹턴급 사거리라 풀어준다는 개념이에요. 풀어준다는 개념. 한번 뛰어볼까? 과감하게 유치와 가자. 여기! 어? 뭐야, bottom 깨졌어? 어? 오른이 킬을 많이 먹으면 어? 오른이 잘 잘 컸네요. 이 판 진 듯. 설마 에이, 이걸 진다고? 아, 진짜 너무 재미없지. 그러면 너무 재미없죠. <laughs> 아이, 거짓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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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설마 에이, 이걸 진다고? 에이, 아 진짜 너무 재미없지 그러면. 아!
화났어요? 화났어요? 에이, 설마 빡치신 거예요? 허, 세상에, 빡치신 거예요? 화났어요? 말도 안 돼.
역시 첫판 퀸텀이 국룰이지.
아니? 어어어어 어, 어, 뭐지? 방금 이상한 꿈을 꾼 것 같아. 미드 오른 첫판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출발!
형 첫판에 너무 수명 쓴 거 아니야.
무슨 소리야? 이제 첫판 시작하는데? 무슨 말씀이시죠? 이상한 분이시네.
미션 재확인 승리 시 미니언 한 개당 이백 원, 패배 시 미니언 한 개당 백 원.
승리 시 이백 원, 패배 시 한 개당 백 원이요? No! 패배 시 없어도 돼요. 저 사나이 고춘이 무조건 승리 시 이백 원 갑니다. 절 뭘로 보시고 만약에 졌는데 쏜다? 그러면 저의 자존심을 짓밟는 거기 때문에 쏘지 마세요.
지을 니은.
그럴까? 패배시 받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일 수 있지. 아니? 미드 오른 카운터는 카시오페이아 카사딘, 카시 가문. 카사딘은 성장을 못 막고요. 카시는요 시작부터 끝까지 개쳐 맞아요.
승리 시 딜량만큼 돈에.
아 진짜, 아, 오른 근데 딜량이 너무 낮은데 저거. 받은 피해 어떠십니까? 아니면 피해 감소량? 아 일단 알겠습니다. 오케이. 어? 탑트패는 뭐지? 아니? 자, 이번 판 미션 굉장히 많이 걸려 있습니다. 무조건 이길게요. 제 생각에 이 친구 기발 드는 거 보니까 옛날 막 트포 트페 있죠? 에이에스 트페인가? 그거 하시는 것 같은데? 상대가 근접 에이디이기 때문에 이번 판은 봉풀주 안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상대 미드가 가렌, 갈리오 이런 애들 나오면 봉풀주 안 들어도 돼요. 근데 상대가 뭐 트페, 오리아나 이런 애들이면 전판처럼 봉풀주 드시면 돼요. 오른이 미드 설 수 있는 이유, 라인 푸시가 개사기. 그거 최대한 이용해서 최대한 푸시합니다. 어, 좋아요. <laughs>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전판 bottom 때문에 게임이 터졌다면 이번 판 bottom 이겼어. 자, 미드를 밀어놨기 때문에 먼저 백업이 되는 거예요. 이거 안 되냐? 그렇지! 쌍법! 제가 빨리 가는데 우리 top이 늦네? 오니, 자, 뭐하는 짓이야? 오케이. 오니? 라인 푸시. 그렇죠. 완벽한 다이브. 왜? 오른이기 때문에 그냥 씨씨기 빼옴 빼옴 빼옴. 쉬워요. 아, 이러고 이제 육 렙 찍으면 뭐다? 로밍이 또 강력하기 때문에 솔직히 궁극기 배우면 녹턴 궁이야. 사거리 보이시죠 여러분들? 녹턴 궁보다 제가 알기로는 조금 더 길 거예요. 일 렙 녹턴 궁보다는. 이제 라인 먼저 밀고 top 로밍, bottom 로밍. 이제 미드 오른 없어지면 전 라인이 공포에 떨겠죠. 지금은 파이크가 라인을 버리고 뛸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텔포트 할게요.
이렇게. 이거 죽었죠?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 못 죽이나? 까비. 아, 아쉽다. 카시가 플래시가 실쿨이었어. 오니? 닌탑 먼저 갈게. 닌탑. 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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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우! 아니 왜 이렇게 뚱뚱해? 저 창이 왜 맞아? 살이 너무 쪘어 그냥. 개리형 마냥. 살 좀 빼라. 진짜 극혐이네. 어? 투피크. 아니 아니 뭐해? 홀리 몰리 그냥.
그는 보았다 심상치 않은 패배의 기운이.
내가 잘하니까 팀원이 못하네? 우와, 사 렙 차네? 씨에스 백 개 차이? 말이 안 돼. 아니? 아, 젠장! 캐틀로레 병신 새끼야! 어. 아니 바이야, 캐틀한테 꾹 써야지! 뭐하는 거야! 뭐해! 뭐해! 와! Referee! 그 중간에 바꾼 건 잘했는데 바로 물었어야 돼. 이게 이게 촉박했다고. 바로 띄우면 우리가 호응이 되잖아. 아. 아니? 어? 방금 제가 혹시 상스러운 욕설 한 것 같은데 맞나요? 제가 뭐라고 했죠? 기억이 안 나는데 뭐라 했지 내가? 바이야, 저기선 케이틀린을 물었어야지. 약간 이렇게 말하지 않았나요? 캐틀러의 병신 새끼야! 기억이 나질 않네요. 클린 유튜브이기 때문에 욕을 좀 줄이고 있거든요. <laughs> 여러분들 개리 형의 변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개리 형의 변. 정글러가 사 렙 차이가 난다는 건 아무리 top mid가 발악을 해도 사 렙 차이는 좀 심하지 않았나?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듭니다. 개리 형의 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기면 만원.
그쵸. 오늘 저의 폼, 저의 컨디션을 봤을 때 이길 확률이 한 칠십 퍼센트 육박하거든요. 저건 그냥 주겠다는 거죠. 쑥스럽지. 그냥 만 원을 건네기에는 쑥스러워. 명분이 없어.
미션 묵고 한 판 더 가. 승리 시 개당 이백 개 패배 시 안주.
저는 패배시 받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개 노잼으로 마스터 혼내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난 지면 이만 원.
이기면으로 해요. 좋은 말 할 때 이기면으로 해요. 지면 이만 원이면 그냥 못 받는 거잖아.
지면 이만 원 추가.
아니야, 이만 원 다 이기면으로 해요. 말씀드렸어요. 지면 받지 않습니다.
형 혹시나 만약에 삼 연패하면 이길 때까지 할 거야.
삼 연패하면 뒤척이면서 자야죠. 발 못 뻗고 자는 거지.
아!
아, 불편하게 자겠네. 그래도 달다.
뒤척이면서 자야죠. 발 못 뻗고 자는 거지 뭐.
그렇게 뒤척이며 잠에 들었다고 한다.
그렇게 개리형은 삼연패를 꼬라박고 잠들지 못하는 저녁을 보냈다고 한다. 오늘의 일기 끝. Fuck you.